네, 안녕하세요, 고뇨입니다. 네, 미하라 스킬 떴고요. 한번 정리하겠습니다. 좀 비문학을 적어놔가지고 좀 복잡한데 좀 잘 따라오셔야 될 겁니다. <laughs> 저도 설명하면 좀 헷갈리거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선 결론부터 때려 박으면은 지금 셉니다. 말이 센데 지금 계산기 두드려본 게 좀 헷갈려요. 지금 좀 문구가 좀 애매하게 써져가지고 실제로 써봐야 될 것 같아. 되게 애매해요. 근데 당장 이해한 걸로 계산 때려보면은 흑련, 앨리스 붙인 흑련에 영 점 구 정도 나온다. 이게 일단은 당장 계산값인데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문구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문구가 좀 두루뭉실해가지고 좀 까봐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미하라가 지금 당장 지속 딜러고 이거저거 있는데 자버프가 좀 없어가지고 뭐 이거저거 어울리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아마 나오더라도 저점이라고 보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 정도가 대략적인 요약이고 뭐 정확한 건 써봐야 될 것 같다. 근데 스킬이 조금 난해가지고 스킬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력형 머신 건 삼 버 작열이고요. 뭐 특출날 거 없습니다. 일반적인 머신 건과 똑같아요. 삼백 발 재장전 뭐 공격 다 똑같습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일 스킬. 아, 진짜 헷갈려 이거 <laughs> 여러분들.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포획사슬 열 개를 충전합니다. 최대 열 개인데 또 full burst time 종료 시에 직전에 내가 버스트를 사용했다면은 자신에게 포획사슬을 열 개 더 중첩, 충전합니다. 충전. 그리고 그 밑에 게 중요한데 지정된 타이밍에 무작위 적들에게 이만큼 데미지. 근데 포획사슬 개수만큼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. 공격할 때마다 사슬은 줄어들고요. 그리고 동일 적에게, 그러니까 이 사슬 맞은 적에게 사슬 감기라는 지속 피해를 줍니다. 최대 이십 중첩이고요. 일 초 간격으로 줍니다. 최대 중첩이면은 초당 오백 퍼센트 데미지 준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사슬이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지정된 타이밍이 뭐냐면은 아직 안 나왔어요. 근데 영상으로 보건대 지정된 타이밍은 딱 두 가지입니다. 전투 시작 시와 풀 버스트 종료 시로 보여요. 일단 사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있죠. 쓸 때마다 사슬이 바뀔 때마다 줄어듭니다. 이런 식으로. 저게 마-, 저게 맞으면은 사슬 감기에 걸리는 거예요. 감기에. 감기 걸린 상태는 아쉽게도 그 이게 영상 보시면은 감기 걸린 상태가 안 보여요. 그래서 감기가 어떻게 걸리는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저 사슬을 맞으면은 감기가 걸립니다. 사슬 맞으면은. 이게 저기 한 명이면은 한 명한테 사슬이 열 개 박히면서 중첩이 열 개 쌓이게 되는 겁니다. 열 개. 그런데 이 중첩은 이 스킬에서 있는 full burst time 지속 기간 중에 일반 공격 사십 회를 명중 시에 사슬 감기 이거 걸린 대상이라면은 중첩력 한 개 증가됩니다. 그러니까 full burst time 동안 사백 발을 때려 넣으면은 열 개 중첩이었던 보스에게 이십 개까지 중첩을 쌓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.
그리고 이게 자신이 전투 불능 시 사슬 감기 상태인 대상에게 사슬 감기 중첩량 스무 개 증가가 있습니다. 이거는 왜 넣은지 모르겠지만 미하라 본인이 죽더라도 이 사슬 감기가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게 무한 중첩 이십 중첩으로 무한정 꽂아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지정된 타이밍이 적 등장시거나 그러면은 피브이피에서 개사기일 것 같아가지고 이건 잘 모르겠어요. 이건 넘어갈게요. 일단은 지금 확인된 거는 아마 전투 시작 시 효과와 full burst 타임 종료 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지금 당장 봤을 때는. 그리고 이제 적 사망 시 대상이 이 사슬감기에 걸린 상태였다면은 포획사슬을 회수해 옵니다. 회수해 와요. 요거는 일반 스테이지에서 상당히 좋겠죠. 일반 몹이 이제 랩처가 포획사슬 걸려가지고 사슬감기 지속 데미지 걸려있는데 죽었어. 그럼 사슬 회수해가지고 또 한 번 꺼줄 수 있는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최대 열 개까지. 그리고 뭐 삼 버 진입 시에 지속 데미지 증가 많이 높아요. 네, 넘어가, 넘어갈게요. 그리고 버스트. 버스트는 사슬 감기 상태. 그러니까 내 사슬에 맞아가지고 이 지속 피해를 받은 적에게 당기기를 줍니다. 당기기. 이 데미지는 오십 퍼센트만큼 지속 데미지고 일 초 간격에다가 감기 중첩을 복사해서 데미지를 줍니다. 최대 이십 중첩이니까 이십 중첩을 다 쌓았다는 가정을 쓸 때는 초당 천 퍼센트 데미지라서 십 초 동안이면 만 퍼센트가 넘어가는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중요한 거는 버스트를 선버를 쓰면 안 돼요. 후버스트합니다. 이거는 선, 선버를 쓰면은 본인이 버스트를 먼저 써버리면은 십 중첩밖에 못 쌓아요. 하나, 둘, 사슬 바퀴, 사슬이 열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박히고 버스트 써버리면은 본인이 먼저 써버리면은 이 효과를 십 중첩밖에 못 써요. 근데 나중에 두 번째 버스트 써버리면은 쓸 수면, 쓰게 되면은 앞에서 열 개를 더 쌓아서 이십 개 중첩을 꽂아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버스트를 두 번째로 써야 된다, 본인이. 네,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해가 좀 어렵죠? 그럴 수밖에 없어요. 더럽게 써놨습니다. 더럽게. 좀 많이 더럽게 써놨어요. 자, 일단 전투를 시작합니다. 전투 시작하죠? 자, 미하라가 있어요. 이렇게 미하라가 있어요. 뭐 대충 그릴게요. 미하라가 있어요. 랩처가 이렇게 있습니다. 랩처. 랩처 이렇게 있을 거예요. 미하라가 전투 시작하면은 사슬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를 들고 시작해요. 들고 시작해. 근데 전투 시작 시 들고 시작하죠. 이제 타이밍이 어떤 타이밍인지 잘 모르겠어. 근데 아무튼 전투 시작하면은 이 사슬이 하나씩 사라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 사라져. 그러면 사라진 만큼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뭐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바뀌어. 바뀔 거 아니야? 그 바뀐 상태가 지금 앞에서 설명드린 이 감기에 걸린 상태인 거야. 이 감기에 걸린 상태인 거예요. 그죠? 만약에 여기서 반대로 보스가 한 명이다. 그러면 저 열 개 다 들어가겠죠? 중첩이 그러면 열 개 쌓여있겠죠? 자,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 사슬 감기가 걸린 이한테 사십 발을 쏘면은 쏠 때마다 하나씩 또 중첩이 된다는 거 보면 돼. 이게 중첩이. 중첩도 될 거 아니야. 이게 최대 이십 개까지 중첩, 이십 개까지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미하라가 버스트를 쓰면은 이만큼이 데미지를 주는 거야. 이만큼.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거야. 근데 왜 두 번째 버스트 써야 되냐? 첫 버스를, 첫 번째 버스트 써버리면은 두 번째 스킬에 있는 full burst time 지속 시간 중에 일 번 공격 사십 회를 때려야 중첩이 하나하나 증가되는데 본인이 선벌을 써버리면은 이걸 쌓기 전에 십 중첩 있는 거를 사슬 제거해서 날아가 버리는 거야. 최대 십 중첩밖에 못 때리는 거야. 그러니까 중첩을 최대한 쌓아서 때려야 돼, 이거를. 그래서 첫, 선벌을 쓰면 안 되고 두 번째 버스트를 잡고 앞에서 열 개를 더 쌓아서 스무 개까지 만든 다음에 버스트를 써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딱 그겁니다. 미하라가 버스트를 안 썼다. 그러면은 사슬 감기로 딜을 하는 겁니다. 근데 미하라가 버스트를 썼다. 그러면은 사슬 당기기로 딜하는 거야. 그래서 본인 비burst 때도 데미지가 전혀 잘 나와요. 본인 버스트 아닐 때도 딜이 상당히 잘 나옵니다. 왜냐면 이게 최대 이십 중첩인데 버스트 안 쓴 상태에서도 초당 오백 퍼센트의 데미지야. 오백 퍼센트. <laughs> 십 초면 오천 퍼센트예요 이거. 그러니까 비burst 때도 데미지가 나와. 근데 버스트 때는 더 세게 나온다. 이런 느낌이야. 아무튼 간에 결과적으로 당장을 모든 메타를 바꿀 정도로 사기캐냐 하면은 당장 계산기로는 그건 아닌 것 같다. 근데 지금 문구가 이런 지정된 타이밍이란 문구나 그리고 조합 같은 거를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정확한 거는 또 써봐야 될 것 같다. 근데 확실한 거는 약하진 않아. 근데 당장 봤을 때 막 모든 메타를 체인지할 것 같냐 하면은 딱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. 이 정도가 지금 당장 결론인 거야. 무엇보다도 지금 저점입니다. 약간 라피 생각하면 라피. 라피 같은 경우에도 계산으로는 라피도 진짜 말도 안 되게 세워놨거든요. 근데 실전 들어가니까 파티 조합이 잘 안 맞아. 깔끔하게 안 맞는 거야. 라피에 접대 니케가 없거나 막 그랬던 거야. 그래서 이제 최대 고점이 좀 안 나왔는데 어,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. 보시면은 지속 데미지는 상당히 센데 그 외에 본인 공증 혹은 뭐 공댐증 뭐 그 외에 기타 등등등 버프가 없습니다. 제 버프가. 이게 좋게 말하면은, 아, 나쁘게 말하면은 버프가 없다는 건데 좋게 말하면은 중첩될 만한 버프 많이 없어가지고 얘한테 제대로 붙여줄 니케가 있으면은 떡상하게 될 만한 니케여가지고 요거는 조금 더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지속 데미지 버프가 어, 좀 많이 있는 니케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파츠 하나 붙여주면은 아마 떡상하게 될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뭐 정확한 건 써보도록 합시다. 정확하게 써보도록 하고 일단 설명은 이 정도까지. 아, 출시는 다음 주입니다. 결국. 네, 결국 중요한 거는 성능도 성능이지만 외모도 성능이다라는 거 생각하면은 어, 한 이 흑년 정도로 보겠습니다.
이 몸이라면 좀 더 이것저것 시도해볼 수 있겠는걸?
단독 성능 약 일 흑년이라 보면은 어, 외모까지 더하면은 이 흑년 정도로 평가하겠습니다.
응, 스킨 사면 더 야한 스킨 줘.
그냥 말이 안 돼. 사격 자세부터 스탠딩 모션부터 뭐 모든 게 말이 안 돼요. 말이 안 됩니다 진짜. 아, 버스트 컷신? 말해 뭐합니까?
조용히 깊게 속박시켜줘. 다음지야 즐기는 거야.
심지어 이펙트도 깐지난다? 거미다리가 좀 호불호 갈릴 수 있는데 이펙트 나름 깐지나 보거든요.
이 황금장인가?
쇠사슬 박히는 것도 그렇고 쇠사슬 다다다닥 박히는 거죠. 저것도. 아무튼 외모더 성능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저 개인적으로 어, 이 흑년 주겠습니다.